안녕하세요. 정꾸입니다. 우리가 재테크하는 이유가 뭐예요? 쉽게 말하면 돈 벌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투자 수익을 내기 위한 그 세 가지 요소가 뭔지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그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먼저 가장 첫 번째가 투자금. 쉽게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시드머니잖아요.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투자금이 커야지 이 수익이 나면 그 수익이 쏠쏠하죠. 그리고 두 번째가 뭐겠어요? 기대수익률. 은행이자가 2%다, 채권이자가 몇 프로다, 내가 코인으로 했는데 몇 프로를 벌었느니 이런 얘기하죠. 기대수익률. 기대수익률은 참고로 손해볼 확률까지 계산을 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기대수익을 보느냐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바로 회전율입니다. 은행이자는 보통 1년으로 고정돼 있고 회전율을 고정돼 있잖아요. 근데 주식 같은 경우는 하루에 2% 오르는 거 되게 많죠. 그런 거가 매일 만약에 2%씩 낼 수 있으면, 그거를 매일 낼 수 있으면 실제 52주에 5일 하면 한 250일 되나요? 1년에? 그럼 250번 돌리면 250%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부모님 같은 경우는 돈을 열심히 아껴서 모아라, 투자를 하든지 해서 돈을 모아라, 이게 이런 투자금을 늘리는 거에 대해서 부모님 세대들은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보통 우리 같은 경우는 이런 수익률이 높은 거를 많이 생각을 하죠. 상대적으로 이 회전율은 아무도 주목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회전율이 되게 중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왜 그런지. 먼저 보시면 왜 그러냐면 투자 수익은 투자금이랑 기대 수익이랑 회전율 이걸 곱한 금액이 투자 수익이에요. 쉽게 말해서 내 투자금이 예를 들어서 1,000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손해볼 확률은 없고 은행이자가 2%예요. 그러면 1년 이자가 몇 프로예요? 20억이죠. 1년 이자가 20억이면 세금 뗀다고 해도 한 달에 한 1억 나오나요? 그러면 굳이 우리가 재테크를 굳이 열심히 고민을 할까요? 그리고 회전율은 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1년 이자로 나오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회전을 저희가 회전율을 이렇게 더 높일 수가 없죠. 은행에 넣는 거는. 이런 거가 곱하기로 되기 때문에 이 하나의 요소만 잘해도 수익 금액이 엄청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아껴라 뭐 해라 이래서 투자금을 그건 올리라는 거고, 이거 은행에 넣어봤자 필요 없어, 코인이 짱이지, 아니면 주식이 짱이지, 이런 거는 기대 수익률을 높여서 투자금을 높이는 거예요. 하지만 회전율은 잘 얘기를 안 해요. 그쵸?
다시 여기 보면 워렌 버핏이 강조한 이야기 아시나요? 첫 번째 규칙이 뭐예요? 절대 잃지 마라. 두 번째 규칙도 절대 잃지 마라. 세 번째 규칙이 뭐죠? 앞에 두 개를 잊지 마라. 워렌 버핏이 엄청나게 유명한 투자자잖아요. 올해 나이도 딱 보면 할아버지 뻘 돼 보이니까 오래 투자하신 분이고요. 이런 분이 강조했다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걸 왜 우리한테 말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걸 다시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이 세 가지 요소에서 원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것만 주의하면 되냐면 기대 수익률만 주의하면 돼요. 이 세 가지 중에서. 투자금은 어차피 내가 아껴서 모으거나 그런 거기 때문에 손해볼 확률이 없고 내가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게 문제지 손해볼 수 있는 게 없어요. 회전율 자체는 그리고 기대 수익률에 비례해서 기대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나지 않으면 회전율은 부스터가 되는 거일 뿐이지 얘 자체가 손해를 보는 건 아니거든요. 기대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나면서 손절을 하고 계속 이렇게 반복되면 그 손해가 커지는 거지, 결론적으로는 워렌 버핏이 강조한 원금을 잃지 마라, 이걸 지키려면 기대 수익률에서 손해볼 확률이 낮은 걸 투자하면 돼요. 이 수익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보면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들어보셨죠? 동일 조건에서 기대 수익이 높아지면 위험도 올라가죠. 그래서 보통 위험이 높다는 건 뭐예요? 원금을 잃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보면 얼마 전에 무슨 커뮤니티나 이런 거 보면 그 기사에 나왔던 이 캡처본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878원에 한 11억을 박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도지코인이 422원이니까 사실 반토막 났겠네요. 그러면 지금 한 5억 정도 되나 이분? 이분 어떡하나. 아무튼 이거는 기대 수익이 높았기 때문에 이렇게 몰빵을 한 거죠. 집회 간다 막 그랬으니까 이거를 산 건데 결국은 이분은 반토막 난 거예요. 아까 전에 워렌 버핏이 말한 잃지 마라를 결국은 못 지킨 거죠. 이 이유는 기대 수익을 아주 높게 잡았으나 결국은 손해볼 확률도 높았기 때문이에요. 그 말을 다시 얘기를 정리를 하면 뭐냐? 이 기대 수익률을 낮더라도 위험 요소가 적으면 이 나머지 요소를 높이면 수익 금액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잊고 수익이 낮아도 확실한 것만 찾으면 나머지 요소를 높여서 수익을 더 빠르게 늘릴 수 있는 거예요. 보시면 급등주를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개인적으로는 내일 1% 오른 주식을 무조건 내일 1% 오를 수 있는 주식을 알 수 있으면 난 무조건 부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기대 수익률은 1%로 낮지만 매일 1%씩 오르는 걸 알 수 있다는 거는 52주에 5일이면 대충 250일이잖아요. 단리로 계산해도 250%를 1년에 벌 수 있다는 거예요. 1%라는 수익, 기대 수익인데 손해를 안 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말한 잃지 마라는 결국은 나머지 요소들을 잘 활용하고 확률을 높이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당연한 얘기를 왜 하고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어차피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거면 기대 수익률이 낮더라도 이 두 개만 높이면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를 그래서 제가 기대 수익은 수익이 높고 낮고 그건 중요하지 않고 1%, 0.1%든 무조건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회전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투자 상품을 고르고 그 투자 상품에서 그 확률을 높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투자 기간에 대한 회수율을 더 짧게 하면 그 수익이 점점 빨라진다는 거죠. 아까 전에 말했듯이 매일 1%씩 올릴 수 있는 주식이면 250일이면 250%라고 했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단리로 했을 때 250%인 거지, 이거를 100%라고 하면 내가 그 수익 낸 거를 무조건 다시 굴릴 거잖아요. 이걸 복리로 하면 몇 프로인지 아세요? 630%예요. 1년에 630%, 6배 이상을 먹는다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매일 1%씩 주식으로 낸다는 확률이죠. 이런 거는 물론 100%는 주식이 없지만 그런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기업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차트나 그런 것도 보면서 그 확률을 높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하는 거는 회전율을 높이는 것보다 저는 투자금을 높이고 좀 안정적인 수익으로 하는 대신 손해를 좀 덜 보게 하기 위해서 기업 분석도 하는 거고, 그 대신 저는 투자금을 평소에 조금 늘려서 1억으로 올린 거고, 제 기준으로는. 그 대신 아직은 회전율을 높이진 않았어요. 제가 이제 내가 이거 투자할 기업은 한 몇 달 안에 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 이런 건 아직 고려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회전율도 이제 고려를 저는 하기 시작할 거예요. 참고로 투자금을 늘리는 거는 그냥 더 돈 벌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를 개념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월급을 받아요. 그러면 월급에서 필수로 드는 돈이 있거든요. 월세, 식비, 그다음 교통비. 이거는 내가 기본적으로 출근하고 하려면 드는 필수 금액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기타 소비 같은 거는 커피를 먹거나 책을 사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기타 소비에 들어가죠. 그래서 투자금을 늘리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이 기타 소비에서 줄이는 거예요. 커피, 스타벅스 갈 거 맥심 커피 먹고, 그 다음에 책 같은 경우 도서관에서 빌려보고, 이런 식으로 기타 소비를 줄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절약을 하면 그만큼 내가 남는 돈이 생기니까 투자금을 올릴 수 있는 거죠. 보통 절약이 가장, 그래서 투자 재테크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이유는 이 투자금을 늘리는 가장 확실하면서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으로 투자금을 늘릴 수 있는 거는 뭐예요?
부업을 하면 되죠. 뭐 쿠팡이츠 같은 거 이런 거에서 배달을 하거나 뭐 대리운전을 뛰거나 뭐 이런 부업을 해서 더 돈을 벌면 투자금이 늘어나죠. 그리고 이 부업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내가 뭐 하루에 밥을 3끼 먹으면 부업한다고 6끼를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부업을 한 돈은 사실상 거의 100% 투자금에 넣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노력만 하면 바로 투자금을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자주 강조하고 그런 거죠. 투자금이 높으면 당연히 수익금이 커지고 이거는 너무 확실한 방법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접근을 많이 공부를 안 해요. 저도 그랬고요. 보시면 제가 주식을 투자할 때 확률을 높이는 단계만 지금은 하고 있었어요. 주식 뭐 매출은 늘고 있는가, 아니면 외국인이나 기관은 사는가. 그래서 이런 확률은 높이는데 처음에는 기대 수익을 높게 하고 확률을 높이는 것만 저는 생각을 했어요. 뭐 CJ제일제당 지금 뭐 여러 가지 정황상 실적은 엄청나게 오르고 글로벌하게 이제 수요도 늘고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저평가네, 저평가니까 사야지. 근데 이거는 내가 몇 달을 볼까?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크게 하지 않았어요. 뭐 수익은 뭐 많이 가져갈수록 좋고 추세가 바뀌기 전까지 갖고 있어야지. 이런 접근법도 되게 좋은 건데 보시면 제가 뭐 실제로 뭐 다른 그 홈쇼핑 어떤 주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제가 작년에 팔았는데 이익을 보고 그게 기대 14만 얼마에 팔았나? 그런데 지금 한 반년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지금 그 가격 그대로더라고요, 거의. 그런 걸 보면 어느 정도 수익을 먹고 나오고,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특이한 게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우상향 딱 그 우리가 생각했을 때 기업 실적이 좋고 그러면 우상향을 하는데, 우리나라 주식들은 신기한 게 박스권에 있는 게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회전율을 높이는 것들이 이렇게 종목을 사서 적당한 시점에 수확을 하고 파는 게 오히려 그 대가가 아니더라도 이게 더 확률이 높아진 경우가 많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회전율을 높이는 거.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샀을 때 실패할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건데 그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을 더 짧게 가져갈 수 있는가를 좀 고민을 이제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단순히 이게 보면 복리 계산에 이제 복리의 마법이라고 많이 하는 건데, 내가 만약에 1%씩 매일 수익을 내는 거를 900일 동안 만약에 하게 되면 복리로 몇 프로를 버는지 아세요? 이게 처음에는 얼마 안 되고 뭐 하루 1%씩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냥 달리로 거의 올라가다가 이게 어느 순간 올라가면 이게 몇 프로야? 100, 1000, 만, 10만, 뭐 43만 프로? 900일, 900번, 이건 사실 사람이 그렇게 하긴 힘들지만 0.1%라도 이렇게 복리로 계속 높은 확률로 그 회전율을 높일 수 있고, 그러면 수익률 자체가 낮더라도 회전율을 높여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위해서 보통, 이건 극단적인 얘기는 하지만 이 회전율을 높이는 거를 우리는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죠.
투자금 늘리는 거는 확실하니까 그 두 개만 보면 되는 거죠. 우리가 너무 코인이나 이런 거에 급등주나 코인에서 오르는 그런 것만 보고 수익률만 기대하는데 손해볼 거에 대한 것도 아니야, 인생은 한 방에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안정적으로 올리는 거는 투자금 늘리는 거와 회전율을 높이는 게 높여서 그 수익률이 높지 않아도 그렇게 우리가 잃지 않은 확률만 잘 분석을 해서 이 두 개만 높여도 수익을 이렇게 많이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수익률에 너무 급급하지 말고 이렇게 투자금을 늘리는 것과 그 다음에 회전율을 어떻게 늘릴 것인지 두 개를 고민하면 워렌 버핏이 말했던 원금을 잃지 않는 거에 점점 접근한다는 거죠. 어때요? 동의하시나요? 지금까지 정꾸의 무한돈력 정꾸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